사순절 서른여드렛 날입니다. 여러분 모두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Day thirty-eight, 망루에 올라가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박국 이 장 일 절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아멘. 고대 사회에서 망루는 여러 가지 목적으로 사용되었다. 성벽 위에 있는 망루는 고대 도시들을 경비하는 붙박이 수호체계였고, 목초지의 망루는 야생동물에게서 양떼를 지키기 위한 목동들의 붙박이 경계체제였고, 포도원의 망루는 도둑들을 잡아내기 위한 붙박이 감시체계였다. 파수꾼들은 망루에 올라가서 자신의 자리에 앉아 지평선을 바라보며 적군이 나타나거나 대상들이 지나가는지를 살폈다. 가장 처음으로 보고 가장 멀리 보는 사람들이 그들이었다. 기도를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다. 중보 기도자들은 파수꾼들이다. 그들은 영적 세계에서 가장 빨리 보고 가장 멀리 보는 자들이다. 왜냐하면 기도가 그들에게 아주 특별한 시야를 열어주기 때문이다. 나의 망루는 에벤에셀 커피하우스다. 나는 그곳 옥상에 올라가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기도의 응답인 건물의 제일 꼭대기에서 기도하는 것이기에 그렇다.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신 장소인데 어찌 믿음의 기도가 나오지 않을 수 있겠는가? 갈멜산에서 비가 오기를 간구했던 엘리야도 그런 심정이 아니었을까 싶다. 하나님은 바로 직전에 놀라운 응답을 해주셨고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상대로 단판 승부를 벌여 승리를 거두게 하셨다. 그런데 불을 보내신 하나님이 비를 보내지 않을 이유가 뭐가 있단 말인가? 불을 보내신 기적은 엘리야에게 열심히 간구하는 데 필요한 믿음을 더해 주셨다. 바로 그것이 기도 응답으로 생기는 부산물이다. 기도가 응답되면 우리는 하나님이 그보다 더 크고 굉장한 기적을 일으키실, 일으키실 거라는 믿음을 갖게 된다. 기도가 응답될 때마다 우리의 기도 동그라미는 점점 더 커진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응답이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키고 그분의 약속 이행이 우리의 호소를 더욱 끈질기게 만드는 까닭이다. 장소와 믿음은 연관성이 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영적 의미가 있는 곳에 기념제단을 세웠고 회개의 시기에는 그 제단에 돌아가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갱신하기도 했다. 내 생각에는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장소에 한 번 이상 다녀왔을 것 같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숫양을 보내신 모리아산에 순례 여행을 갔다 오지 않았을까. 베드로는 물 위를 걸었던 갈릴리 바다를 다시 한번 노저어 가서 그의 믿음을 새롭게 했을 것이고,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눈을 멀게 한 다메섹 길에 자신의 제단을 만들었을 것이며, 삭개오는 예수님과 처음 대면했던 뽕나무 위를 손자들에게 올라가 보라고 했을 것이다. 영적 의미가 담긴 장소를 돌아보는 것도 신앙생활의 한 부분이 되어야 한다. 나는 미네소타주의 알렉산드리아에 있는 소방목장을 가끔 찾아가곤 한다. 그곳에서 목회자의 사명을 받았기 때문이다. 기도하는 법을 배웠던 목요 예배실의 발코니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환기시키는 장소들도 이따금 방문해 본다. 물론 그런 이유도 있지만 다른 이유 때문에도 우리가 기도하는 장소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진을 친 장소 밖에 회막을 만들어 놓았고 예수님은 산이나 물가나 동산에서 기도하셨다. 우리도 아무런 방해를 받지 않는 곳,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곳, 믿음이 강해지는 곳에서 기도해야 한다. 어느 고대 번역본은 하박국 이 장 일 절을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원 안에 서리라고 번역해 놓았다. 호니는 바로 이 말씀의 영감을 받아서 모래 위에 원을 그려놓고 비를 내리게 해달라고 기도했다. 그는 원 안에 들어가서 무릎을 꿇고 한 세대를 구할 기도를 시작했다. 만유의 주재 여호와여, 제가 당신의 위대한 이름 앞에 맹세하오니 당신의 자녀들에게 자비를 베풀기 전에는 절대 이 원을 나가지 않겠습니다. 아멘.
혼이는 그 안에서 죽을 각오를 하고 있었다. 다시 말하지만 원을 그리는 자체에 마법의 힘이 있는 건 아니다. 하지만 그건 매우 성경적인 행동이다. 살다 보면 하나님의 영역을 표시해야 할 때가 온다. 하나님이 마음에 주신 약속 안에서 원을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나오지 않겠다는 각오를 해야 한다. 다만 그 형태는 다양한 방법으로 나타날 수 있다. 여기에 몇 가지 사례를 소개해 보겠다. 얼마 전에 나는 뉴욕 퀸즈에 있는 크라이스트 태버네클 교회에 주중기도회에 초청되어 말씀을 전했다. 이 교회는 브루클린 교회의 자교회로 마이클과 마리아 더소 부부가 삼십 년 전에 개척한 곳이다. 그들의 세 아들 애덤과 조르단과 크리스토, 그 교회에서 교역자로 섬기고 있다. 그들은 내가 만난 가족 중에 가장 기름 부음이 넘치는 가족이었다. 그 기름 부음은 기도의 능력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왜냐하면 세 아들 모두 청소년기에 탕자로 보냈기 때문이다. 어떤 때에는 정말 구제불능의 상황처럼 보였지만 마이클과 마리아는 아들들에 대한 기도와 금식을 단념하지 않았다. 실제로 화살과 표적을 사서 그 위에 아들들의 이름을 적어놓고 계속해서 아들들에게 중보기도의 화살을 쏘았다고 한다. 그 표적은 아들들을 중보한다는 가시적인 기도의 동그라미였다. 수년에 걸친 그들의 기도는 여러 번 낙담을 맛보았지만 결국에는 한 명씩 주님께로 돌아오는 쾌거를 일으켰다. 한 가지 각주를 달자면 마이클과 마리아도 이십 대에는 누구보다 하나님에게서 멀리 달아났던 탕자들이었다. 마약 복용은 일상이었고 종교는 아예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그들이었지만 휴가 중에 마리아가 성령의 역사로 죄를 뉘우치는 희한한 경험을 하게 되었다. 당시 마리아는 교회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설교를 듣고 있었던 것도 아니었으며 성경을 읽고 있었던 것도 아니었다. 그저 느닷없이 양심의 가책을 느껴 죄를 회개한 것이었다. 당시 마리아가 알지 못했던 것은 마리아와 마이클이 휴가를 떠나기 전에 그녀의 친구들 서른 명이 주님을 영접하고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이었다.
마리아가 양심의 찔림을 받던 그 순간에 친구들이 모여서 그녀를 위해 중보기도를 하고 있었다고 한다. 또 한 가지 각주를 달자면 마이클과 마리아 부부가 오래전부터 청년회를 위해 기도했는데 그 청년회가 바로 코앞에 있었다는 사실이다. 그들은 바로 자신의 집에서 청년회 목사들을 키우고 있었다. 어느 날 하나님은 애덤에게 청년들이 줄지어 나이트클럽에 들어가듯이 줄지어 교회로 걸어 들어오는 환상을 보여주셨다. 애덤은 청년회를 만들었고 지금은 크리스가 청년회를 이끌고 있다. 금요일 청년 예배 시간이 되면 교회 주변이 청년들로 에워싸인다고 한다. 서클 메이커가 세상에 나온 이후로 성경 말씀에 원을 그리고 기도하거나 하나님이 주신 소원의 원을 그리며 기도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왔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기, 기도의 원을 들자면 넥스트 레벨 교회를 목회하는 조시 가뇽 목사가 뉴 잉글랜드의 여섯 개 주를 자동차로 달리면서 삼천 킬로미터에 이르는 기도의 원을 그린 것이라고 할 수 있다. 내가 캐피톨 힐 일대에 칠 점 오 킬로미터를 걸으며 기도했다는 이야기를 읽은 뒤에 조시 목사는 그들이 약속의 땅으로 삼고 있는 장소를 위해서 같은 방식으로 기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다른 교역자들과 함께 차를 몰고서 닷새에 걸쳐 기도와 찬송을 부르며 그곳을 한 바퀴 돌았는데 그때의 감동적인 경험을 살려 해마다 신년이 되면 연례 행사로 그 일을 반복했다고 한다. 내가 보기에 가장 독특했던 기도 행진은 바로 우리 교회 근처에서 했던 것이었다. 내가 지시한 것은 아니었고 그때 일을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다. 몇 명의 중보 기도자들이 꿈과 예언의 말씀을 통해 삼천 권의 성경책을 워싱턴 디씨를 에워싸고 있는 백십오 킬로미터의 벨트웨이에 묻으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 그들은 성경책이 가득 든 배낭을 메고 삽으로 무장하고서 열흘에 걸쳐 그 지역을 다니며 마흔 걸음마다 성경책을 땅속에 묻었다. 여러 번 의구심이 들기는 했지만 주님은 계속해서 그것이 자신의 뜻임을 확인시켜 주셨다. 에스겔이 성스런 상징 혹은 예언적 행동의 의미로 성을 에워쌌듯이 그들도 미국의 수도가 하나님의 것임을 선포하는 의미로 성경을 심었던 것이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런 기도를 드렸다. 하나님, 워싱턴 디씨와 미국 땅을 부드럽게 개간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한번 깊숙이 심어지게 하소서. 성경책들이 워싱턴 디씨 주변을 진리의 띠처럼 둘러칠 것을 믿었기에 우리는 스가랴 이 장 오 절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예루살렘 주변에 불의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 그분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기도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원을 그리는 이 도시가 하나님 자신을 위해 성령을 쏟아부으시는 표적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다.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원, 원을 그리는 것 자체는 아무런 신비한 힘도 없다. 원형으로 돌면서 기도하든 그냥 마음속으로 기도하든 그건 아무 상관이 없다. 또한 그 형태가 원형이든 타원형이든 네모형이든 마름모꼴이든 아무 상관이 없다. 중요한 건 형태와 모양이 아니다. 바로 성령께서 기도 행진을 지시하셨는가 하는 점이다. 성령께서 지시하신 일이라면 우리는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며 하나님의 영역을 표시하면 되는 것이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전략입니다. 영적 의미가 있는 장소로 돌아가는 것은 앞으로의 길을 찾는 데 도움을 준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승리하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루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